레벨 삼 일 번이야. 외접원이 나와 있고 그 반지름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사인 법칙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 내접원이 나오고 반지름이 나와 있으니까 이 반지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삼각형의 넓이 가지고 생각할 수 있지. 그래서 이분의 일에다가 삼각형의 둘레에 내접원의 반지름을 곱한 것이 삼각형의 넓이다. 이걸 이용해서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 있겠어. 삼각형의 넓이는 아래에다 그림을 그려놨는데 두 변의 길이가 주어졌고 그 끼인각이 주어졌으므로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이걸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지. 마지막으로 삼각형의 둘레에 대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변의 길이는 비엔 씨엔일 거야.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맞은편에 있는 각도 아니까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해보자. 먼저 비엔 씨엔의 길이를 구해 볼 거고, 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할 건데 원래 제곱이었으니까 공식이 우린 루트를 씌워서 자, n제곱에다가 또 n제곱의 제곱이 되니까 n의 네 제곱이 되지. 마이너스 이에다가 n에다가 n제곱에다가 코사인 삼분의 파이다. 이렇게 될 거고, 따라서 얘를 정리 한번 해보면은 루트에 n의 네 제곱에다가 어, 더하기 n의 제곱에다가 이렇게 약분이 될 테니까 마이너스 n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자, 그럼 바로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외접원의 반지름까지 구해볼게. 자, 이 각과 이 변에 대한 걸 가지고 사인 법칙을 쓰면 되겠지. 어, 따라서 사인 삼분의 파이분의 루트에 n의 네 제곱 빼기 n의 세제곱 더하기 n의 제곱, 이것이 이알엔이 되고 r은 루트 삼분의 루트에 n의 네 제곱 빼기 n의 세제곱 그리고 n의 제곱이 되겠다. 자, 그러면 내접원의 반지름 구해보자. 넓이 가지고 구할 거고 이분의 일에다가 자, 둘레 n, n제곱 그리고 n의 네 제곱, n의 세제곱, n의 제곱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이것이 이분의 일에다가 n에다가 n의 제곱 그리고 사인 삼분의 파이가 되겠네. 따라서 이걸 정리해보면은 내접원의 반지름은 두 배의 위에는 루트 삼, n의 세제곱, 아래는 n의 제곱, n, 루트의 n의 네 제곱, n의 세제곱, n의 제곱 이렇게 써지게 되겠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 구하라는 식을 좀 보자. 이 극한식을 보면은 내접원의 반지름은 분모에 있으니까 우리는 이 식을 역수로 쓰면 되겠지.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외접원의 반지름부터 써보면 분자에다가 루트 삼은 분모로 보내고 루트에 n의 네 제곱 빼기 n의 세제곱 더하기 n의 제곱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을 역수로 쓸게. 그러면 루트 삼의 n의 세제곱은 분모로 가고 나머지는 두 배의 n제곱 더하기 n 루트의 n의 네 제곱 빼기 n의 세제곱 더하기 n의 제곱, 이거는 분자로 가겠지. 그리고 나서 우리 남은 거 곱하기 n 하나만 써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완성이 되었고 우리는 계수만 보면 되는 거지. 자, 분모의 값은 삼이 되겠고 분자는 일 곱하기 이에다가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되니까 삼분의 사가 되겠네. 정답은 사 번. 자, 이 번을 한번 해보자. 어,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우리 수상에서 있었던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의 특징을 알아야 되는 거지. 어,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을 붙인 것이 반지름의 길이랑 똑같아. 자, 두 번째로 이 문제는 원의 외부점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가 같다는 것들을 잘 이용하면 문제를 굉장히 쉽게 풀 수 있어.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외부점이 되는 거고 이 점으로부터 이렇게 이렇게의 접선의 길이는 같고 또 이 외부점으로부터 이렇게 이렇게 접선의 길이는 같지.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보자. 두 원이 외접하고 있으면 기본적인 보조선은 이것이 될 거야. 중심과 중심을 이으면서 외접하는 요 점을 지나는 이 선, 이게 기본 보조선. 그리고 나서 접선이 나왔으므로 원의 중심과 접점을 잇는 보조선 하나, 원의 중심과 접점을 잇는 보조선 하나, 그리고 이 둘은 수직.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지. 자, 그 다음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고 또 이 길이가 같지.
또한 L이라는 선은 이 두 원의 접선이고 이 녹색인 이 보조선은 이 접선과 수직인 선이 되겠지. 그리고 L이라는 선은 P의 좌표가 n, 이엔이라고 주어졌으니까 기울기가 이가 되겠고, 여기 에이엔, 비엔을 잇는 이 보조선의 기울기는 수직이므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 자, 그러면 피엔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우리 오피엔의 길이를 구해 볼 건데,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루트 오엔이 되겠고, 여기의 길이도 루트 오엔이 될 거고, 여기의 길이도 루트 오엔이 되겠다. 자, 그러면 비엔에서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 긋고 수직, 이 길이가 이 루트 오엔이니까 우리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임을 이용하면은 이 대 일 대 루트 오가 되지. 따라서 에이엔과 비엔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 이 루트 오엔에다가 이 대 일 대 루트 오니까 그 비율은 이분의 루트 오를 곱해주면 되겠고, 따라서 오엔이 되겠어. 자, 우리에게 구하라는 도형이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 비엔, 비엔 플러스 일인데 지금 우리가 한 이 모든 행위는 피엔을 기준으로 했던 거지. 따라서 여기서 피엔 플러스 일을 생각해 보면은 엔, 이엔으로부터 한 칸 올라간 피의 n 플러스 일, 이의 n 플러스 일, 요런 p의 n 플러스 일점과 관련해서 에이엔 플러스 일과 비엔 플러스 일이 나오게 될 거야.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것과 똑같은 행위를 하게 되면은 에이엔 플러스 일과 비엔 플러스 일의 관계가 나오니까 우리는 쉽게 에이엔 플러스 일, 비의 n 플러스 일이라는 이 선분의 길이는 오의 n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가 있겠지.
자, 그리고 우리가 이 그림들을 조금만 예상을 해보면 P의 n 플러스 일에 대해서 원을 긋게 되면 지금에 있는 원보다는 조금은 더 커지게 될 거야. 그러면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의 형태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짐작은 해볼 수 있고, 따라서 우리에게 구하라는 이 사각형은 사다리꼴이 되겠지. 그러면 우리가 윗변, 아랫변의 길이를 구해놓은 상태가 되니까 우리는 높이만 구하면 넓이를 구할 수 있다. 그러면 그 높이는 요 부분이 되겠지. 이변에 대해서 수직이고 또 피엔과 피엔 플러스 일이 이 L이라는 직선을 따라서 평행 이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우리는 요 길이만 구해서 이걸 높이로 쓰면 될 거야. 그러면 이 길이는 피엔에서 피엔 플러스 일, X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그런 상태가 되고 기울기 이짜리인 직선을 따라서 이동한 것이므로 일 대 이 대 루트 오. 따라서 높이는 바로 루트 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지. 자, 그러면 넓이식을 쓰고 구하라는 극한값을 구해보자. n이 무한대로 가고 있고, 자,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아랫변 그리고 윗변 곱하기 높이, 이거를 n으로 나눴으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차수가 동일한 것들이 완성이 됐고, 우리는 계수분의 계수만 하면 될 테니까 오 루트 오가 정답이 되겠다. 정답은 삼 번. 삼 번이야. 어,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모든 순서쌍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부정방정식이 예상이 되지. 그리고 등비수열의 극한은 어, 밑의 대소관계에 따라서 그 기준을 정하면 범위를 나눌 수 있다. 이게 포인트가 되겠고, 자, 그럼 주어진 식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있고 a에다가 어, 바로 유리화를 할게. 그러면 분자는 비엔만 남겠고 분모에는 n의 제곱 플러스 비엔에다가 플러스 n이다 이렇게 될 거니까 이것의 값이 삼이라고 했으니 어, 무한대분의 무한대 계수 비교만 하면 되지. 따라서 에이비는 육이다.
자, 그러면 에이비가 육이라고 했는데 A 곱하기 B라는 값은 에이비에 대해서 크겠지. 왜냐면 에이비는 자연수니까. 언제 등호가 성립되냐면 A가 일이거나 B가 일일 때에는 등호가 성립하게 될 거야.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우리 경우를 좀 나눠보자. A 곱하기 B가 A 또는 B보다 클 때에는 우리에게 구하라는 이 식이 에이비가 이 식을 지배하는 것이므로 계수분의 계수를 했을 때 분자에 에이비만 남을 거고 이 값은 위에서 에이비가 육이라고 했으므로 육이 되겠네. 자, 니은번. 이번에는 A가 일일 때를 생각해보자. A가 일이 되면 에이비와 B라는 값이 같게 되고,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식이 A 곱하기 B 혹은 B가 이 식을 지배하게 되므로 분자에는 에이비가 남는 거고 분모에는 일과 일이 남게 되는 상황이지. 따라서 극한값은 일 더하기 일에 에이비, 즉 육은 이 값이 삼이 되겠네. 자, 디귿번 B가 일일 때에는 A 곱하기 B의 값이 A가 되겠지. 그러면 이 극한식을 봤을 때 여기에는 에이비가 남을 거고 여기는 A가 남겠네. 여기는 계수로 일이 남겠고 이거는 영으로 수렴하게 되니까 우리가 생각 안 해도 되는 거지. 따라서 이 극한값은 일분의 에이비 육에다가 또 A만 남는 이 값이 에이비의 값과 똑같으니까 또 육이 되지. 그래서 십이가 되겠다. 따라서 최대값은 십이가 되는 거고 최소값은 삼이 되면서 두 값의 합은 십오가 되겠네. 정답은 삼 번.